예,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지금 다낭 미케비치 해변에 아침 일곱 시 나와 있습니다. 아, 보시는 바와 같이 아, 끝도 없이 펼쳐지는 그 해안선이 아, 제 뒤로 보이실 거고요. 저는 오늘 아침 이 어, 해변을 따라 아침 산책을 좀 즐겨 보려 합니다. 편으로 또 끝없이 펼쳐지는 해변의 모습이 수키로 지금 어, 늘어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고요. 저 산 쪽에 보이는 가운데 하얀 구조물이 어, 영흥사의 해수 관음상이 되겠습니다. 저는 오늘 이 바닷가를 마지막으로 어, 잘 즐긴 다음에 어, 제 휴가, 다낭에서의 휴가를 마치고 다시 한국으로 복귀할 계획입니다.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, 저와 함께 오늘 이 다낭의 미케비치 해변을 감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